안녕하세요. 파이썬11회 자료의 종류 1강. 왜 자료의 종류 1강이라고 했냐면 파이썬 11, 12, 13은 자료의 종류를 크게 세 가지의 영상으로, 세 번의 영상으로 나누어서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이번 자료의 종류 1강에서는 우리가 이제 변수 얘기를 하면서 그 메모리 공간 안에 숫자, 정수, 실수 뿐만 아니라 문자도 저장이 된다고 했었어요. 그렇게 저장된 문자열을 가지고 다양한 함수를 이용해 데이터를 변경, 수정, 삭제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관련된 문자열 관련된 함수가 몇 가지 있는데 그것을 오늘 요 자료의 종류 1강에서 정리해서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료의 종류 이제 다음 영상인 2강에서는 리스트와 tuple, 그리고 자료의 종류 3강에서는 세트와 dictionary라고 하는 자료의 종류, 자료를 어떻게 정리, 종류, 자료를 어떻게 저장할 것인가에 대한 종류 크게 세 가지 영상을 우리 학생들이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나눠서 이거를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면 너무 양이 많아요. 그래서 부담이 될 것도 같고 또 필요한 것만 골라서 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싶어서 그렇게 나눠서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1강 자료의 종류에서 문자와 관련된 함수가 무엇이 있는지 설명하기 전에 변수 개념으로 설명했던 부분 중에서 숫자가 아닌 문자의 형태를 크게 세 가지, 네 가지죠. 파이썬은 홀문자, 그러니까 홀따옴표, 쌍따옴표 상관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자열이나 문자에 대해서는 무조건 홀따옴표나 지금 얘기한 여기 형식에서처럼 쌍따옴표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문자만 저장하는 게 아니라 문자열도 가능하고 그 문자열이 여러 개의 단어의 조합도 문자열에 포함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변수 형태로 메모리 공간에 문자열을 저장하는 경우에는 지금 오른쪽에 도형을 사용해서 네모박스 형태의 도형을 사용해서 메모리 공간이라는 표현으로 각각 들어가 있는 형태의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러면 좀 더 우리 학생들이 이해가 잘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이죠. 이때 우리가 숫자와 다르게 변수 선언하고 숫자가 값이 오는 것과 다르게 문자열이 이렇게 오는 경우에는 중요한 내용이 뭐였냐면 인덱스라는 개념이었습니다. 이 인덱스를 가지고 필요한 개별 문자를 추출할 수도 있고 수정할 수도 있고 삭제할 수도 있고 등등등 메모리 공간의 값인 문자를 변경, 수정, 삭제 다 할 수 있다라는데, 이때 중요한 기능을 중요하게 필요로 하는 게 뭐냐면 바로 인덱스라는 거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문자열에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내용이 뭐냐면 바늘과 실처럼 인덱스를 엄청 강조하고 있죠. 자, 우리가 문자열 개념으로 인덱스 개념이 설명이 되는데, 요게 이어서 두 번째 이제 다음 자료의 구조 2강 해서 리스트 안에서도 마찬가지로 너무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문자열 형태로 데이터가 저장을 했다. 변수 이름, 그 다음에 문자열, 그 문자열이 다음과 같은 인덱스를 가지고 메모리 공간에 저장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때 우리가 이제 인덱스를 기본적으로 0을 시작으로, 그쵸? 양수로 표현하는 게 대부분이지만 역으로 음수 형태로도 가능하다라는 것을 본 영상에서 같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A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문자열을 선언했다. 그러면 요 이름의 hello python 이라는 이 데이터가 A라는 이름의 메모리 공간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위에 그림처럼. 이거를 들어가 있는 내용을 메모리 공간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을 출력하고 보기 위해서는 출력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배운 출력 함수를 통해서 출력을 하면 데이터 안에 들어있는 값이 이렇게 출력이 되면서 보인다는 거죠. 내가 부분 메모리 공간 안에 있는 데이터를 보고 싶다. 예를 들어 이제 여섯 번째 0부터 시작해서 6이라는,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일곱 번째죠. 여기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하지만 인덱스 상에는 6이라는 곳의 값을 내가 보고 싶다. 그러면은 요 인덱스를 이용해 요렇게 프린트라는 함수의 값으로 지정을 해주면 이 6이라는 인덱스의 값인 p가 요렇게 출력이 되는 거예요.
이때 우리가 여기 형식에서 설명한 것처럼, 표시한 것처럼 변수명 A죠. 변수명 A. 그 다음에 인덱스명 6. 이걸 하나로 해서 표시를 프린트 안에 값으로 해주면 해당 인덱스의 값이 출력이 되는 거예요. 물론 마이너스로 해도 마찬가지로 이제 출력 결과는 같습니다. 근데 기본을 음수보다는 양수로 많이 하니까 이것만 명확히 기억해도 데이터에 대한 추출은 어렵지 않습니다. 또 만약에 내가 10, 10, 10이라는 10, 10의 인덱스에 있는 값을 난 출력하고 싶다. 그럼 똑같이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의 문자만 출력을 하는 게 아니라 범위, 뭐 hello 여기, hello 여기까지의 범위의 값을 나는 출력하고 싶다. 또는 뭐 여기까지의 범위의 값을 출력하고 싶다. 그러니까 두 단어 중에 앞단어 뭐 또는 뒷단어 이런 형태에 대해서 범위를 지정하고 데이터를 불러오고 싶다 라고 한다면 시작 인덱스 구분자, 그 다음에 끝 인덱스보다 하나 작은 것까지를 표시해 줘야만 그 앞에 데이터까지를 불러와요. 예를 들어 자, 시작 인덱스가 6이다. 그쵸? 6이죠. 구분자 하고 그리고 12보다 하나 앞에인 거 플러스 1을 했으니까 결국에는 이 플러스 1은 여기를 의미하는 거고 12, 원하는 데이터는 여기 이 앞에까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이썬까지만을 데이터로 불러오는 거예요. 음수로도 인덱스에 대한 표기를 가지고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지금 마이너스 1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출력이 안 되고 그 앞에까지만 출력이 돼요. 그래서 n이 없이 5까지만 출력이 된 겁니다. hello도 마찬가지. 음수로 음수로 가지고 오는데 마이너스 7이라고 표시를 한다면 그 앞에 내용인 5까지를 출력을 한다라는 거. 이러한 숫자의 개념인 인덱스의 번호에 따라 어떤 데이터가 불러오는지를 같이 이해하는 게 너무 중요한 부분이 바로 문자열에서의 인덱스입니다. 이렇게 문자열 형태의 하나의 이름으로 저장된 메모리 공간, 하나의 이름으로 저장된 메모리 공간, 들어있는 값이 문자열인 경우에는 인덱스라는 개념 너무 중요하다. 자, 인덱스를 사용해 이렇게 부분적으로 데이터를 추출할 수도 있지만 새로운 값으로 정의할 수도 있어요. 처음에 이제 Hello Python을 다 소문자로 했지만 뭐 상황에 따라서 숫자, 아니죠, 문자죠. 소문자를 대문자로 바꾸고 싶다. 소문자를 대문자로 바꾸고 싶다. 그러니까 기존 문자열을 재정의하는 새로운 문자열을 표시를 하되 어떤 함수를 써야 하는지 적절히 표시를 해야만, 함수에 대한 표시를 해야만 우리가 원하는 새로운 데이터로 변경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면 왼쪽에 Hello Python을 소문자로 해서 출력을 해보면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 소문자로 되어 있어요. 자, 이거를 나는 H 소문자를 H 소문자를 H 소문자를 다 대문자로 바꿔주세요 라는 함수를, 재정의하는 함수를 쓴다면, 자, 이때 규칙은 뭐예요? 변수명 점. 그래서 이렇게 형식에서 변수명 점 대체함수 그리고 값. 함수는 무조건 값을 가져, 가로 안에 값을 처리하게 있는데, 물론 함수에 따라서 이 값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하나인 경우도 있고 두 개인 경우도 있고, 근데 그건 함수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함수에 따라서 예제를 통해 명확히 이해를 해야 돼요. 자, 이렇게 새 재정의 함수를 통해서 소문자를 대문자로 바꿔준 경우 다시 출력해 보면 지금 소문자로 되어 있던 H가 다 대문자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요번에는 이렇게 하나의 글자가 아니라 재정의 함수를 통해서 하나의 글자가 아니라 이렇게 문자열, 기존 문자열을 새로운 문자열로 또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Hello Python, 뭐 hello 뭐 다른 단어 또는 hello 대신 화이팅 뭐 내지는 뭐 이런 식으로 글자를 아예, 단어를 아예 재정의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도 마찬가지 방식을 사용을 하면 됩니다. 그럴 경우 소문자로 쭉 되어 있던 것을 이렇게 재정의 함수를 통해서 하나의 글자가 아니라 하나의 단어를 새로운 단어로 바꾸어서 재정의해서 출력할 수가 있다는 거죠. 여기 hello 부분만 보면 되겠죠. Hello, hello. 기존 hello를 새로운 hello로.
지금 여기서는 두 줄로 표시를 해서 그 변수 안에 있는 값을 새롭게 대체됩니다. 변수라고 하는 거는 새로운 값을 계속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소문자 hello python이었다가 이 대체, 재정의하는 함수를 통해서 새로운 단어로, 그렇죠, 재정의 된 것을 출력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두 줄로 해도 되는 것을 한 줄로 바꿀 경우에도 결과는 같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어떤 걸 쓰느냐 하는 거는 이제 누구 마음? 개발자 마음이겠죠. 자, 그 다음에는 문자열이 뭐 지금같이 hello python 해가지고 짧은 문자열 같은 경우는 뭐 사용자가 출력을 해서 HELLO 하면서 하나하나 글자를 세서 몇 개의 글자가 이루어져 있는지 길이를 구할 수는 눈으로도 확인할 수도 있지만 긴 경우에는 그쵸, 눈으로 확인하기가 힘들어요. 자, 그런 경우 쉽게 우리는 길이를 구하는 문자열의 길이를 구하는 함수를 통해서 쉽게 변수 안에 들어있는 이 문자열의 개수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출력을 통해서. 이때 글자만 카운트하는 게 아니라 이 쌍따옴표, 따옴표를 중심으로 그 안에 있는 공백까지를 다 길이로 계산해서 이렇게 출력을 해요. 자, 위에 코드, 아래 코드 비교해 보시면 이것도 앞에 예제와 마찬가지로 두 줄로 하는 것을 이제 한 줄로 이렇게 했을 때도 마찬가지다라는 겁니다. 길이를 구하는 함수도 가로를 가지고 그 가로 안에는 변수라는, 변수의 이름이라는 값을 가지고 그 변수 안에 들어있는 문자열의 길이를 구하는 함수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또 우리가 문자열 하면 또 이제 반 챕터? 한 챕터는 아니고 한 반 챕터 정도, 1시간 안쪽으로 30분 전후로 해서 정리하는 부분들인데, 그 중에 또 하나가 변수 안에 내가 원하는 단어나 글자가 있나 없나 확인하는 거예요. 문자열의 일정 원하는, 찾고자 하는 그 문자가 포함되어 있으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in이라는 연산자를 쓰는 거고, 포함되어 있지 않았는지를 부정적으로죠. 판단하고 싶은 경우에는 not in이라고 하는 연산자를 씁니다.
사실은 문자열 포함 여부 확인 함수라고 말하는 데는 좀 무리가 있죠. 사실 함수라기보다는 연산자라고는 의미가 더 확실한 설명이긴 한데, 그래도 같이 문자열 포함 여부 확인을 위한 내용의 키워드, 예약어 이렇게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용 방법은 함수가 아니다 보니까 in 다음에 괄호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냥 바로 변수명을 쓰시면 됩니다. 변수명을 통해 그 안에 있는, 변수명을 통해 그 변수 안에 있는 값 중에 hello가 포함되어 있느냐, 이거를 여부를 판별하는 거예요. 그래서 있으면 true죠. true. 그런데 없으면 당연히 false겠죠. 포함되어 있으니까 false라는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자, 위에 코드, 아래 코드, 앞에 슬라이드와 마찬가지로 두 줄, 두 줄, 두 줄을 두 줄, 두 줄로 했던 것을 한 줄로, 두 줄 했던 것을 한 줄로 출력했을 때도 똑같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 다음 마지막 슬라이드로 제가 이제 공백을 기준으로 문자열을 나누는 함수, 함수니까 또 가로 나오죠. 함수를 통해서 변수 안에 있는 값을 나누는데, 이렇게 나누게 되면 문자 변수 안에 들어있던 문자열이 나누는 함수를 통해서 어떻게 되냐면 리스트가 돼요. 자, 그 내용 무슨 얘기냐면, 자, A라는 메모리 공간 안에 hello python이라고 저장을 합니다. 이 상태는 자료구조, 타입은 자료구조를 구하는 함수예요. 변수, 가로 안에 변수나 값이나 어떠한 변수라고 하면 그 변수 안에 있는 값을 나타내는 거고, 값이라고 하면 그 값이 어떠한 형태의 타입, 그러니까 자료 유형에서 이제 우리가 정수, 실수, 문자, 자, 그 세 가지 중에 어떤 타입을 나타내느냐라는 경우 많이 알아보는 함수로 많이 쓰는데, 그걸 이 함수를 통해서 변수 안에 들어있는 이 문자열을 출력을 하면 문자열이라고 이렇게 출력을 합니다. 이걸 지금 얘기한 이 문자열로 저장된 내용의 데이터를 공백, 여기 중간에 공백 있죠? 기준으로 문자를 나누는 함수를 통해서 나누게 되면 이때 나누어진 A 안에 있는 데이터의 값들은 더 이상 문자열이 아니라 출력을 해보시면 결과도 달라요. 문자열의 경우는 따옴표가 표시가 안 되죠? 가로도 없죠? 근데 리스트의 경우에는 이렇게 새로운 형태의 데이터가 저장이 되는 거예요. 자, 위에는 문자열, 문자열, 요 밑에는 리스트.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면 이 함수를 통해서 새롭게 메모리 공간에 문자열이 아니라 리스트로 저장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걸 출력을 해봤더니 더 이상 문자열이 아니라 리스트다라는 거예요. 타입도 한번 확인해 보겠다 라고 했더니 달라졌죠. 이건 오타네. 것처럼 오타 부분이 있어서 잠깐 일시정지하고 이렇게 리스트로 바꿨습니다. 바꾼 결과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위에 문자열로 저장했던 A 안에 있는 값은 문자열이다 라는 타입으로 확인이 되는 거고, 지금 리스트 형태로 저장된 값은 이렇게 타입이 리스트다 라고 하는 거죠. 자, 지금 아까 오타 부분이 여기 있었어요. 그래서 이건 제대로 된 거였고, 리스트에 대한 설명. 지금 위에서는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나누어서 프로그래밍을 했던 것을 그렇게 했던 내용에 대한 출력 부분을 이렇게 한 줄로, 여기 두 줄을 이렇게 한 줄로 했을 때 똑같이 결과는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요걸 좀 자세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마지막 슬라이드로 또 하나 추가를 했는데, 확실하게 좀 구분할 필요가 있으려면 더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런 메모리 공간을 중심으로 데이터 값을 확인하는 게 더 명확하겠죠. 그래서 문자열 같은 경우는 변수를 통해서 쭉 원하는 문자를 나열합니다. 어떻게? 따옴표 안에. 그러면 지금 아래 보이는 것처럼 메모리 공간 안에 0부터 시작으로 해서 인덱스, 우리말로 첨자라고 하죠. 형태로 저장이 돼요. 순서대로. 그래서 전체 출력했을 때는 안에 있는 데이터가 따옴표 없이 표시가 되고요. 0번째 첨자에 있는 값을 보고 싶다. 그러면 요 H에 해당하는 부분만 출력이 됩니다. 앞에서 설명한 대로 이 함수를 쓰게 되면 문자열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이렇게 문자열이 이런 식으로 리스트로 바뀐다 그랬어요. 리스트로 바뀐다. 리스트로 바뀌게 되면 자, 결국에는 리스트가 안에 메모리 공간 안에 데이터가 대괄호를 중심으로 값이 이렇게 묶여서 들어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 이 A라는 이름의 메모리 공간에 있는 값을 출력을 하면 괄호를 포함해서 데이터가 출력이 됐던 겁니다. 0번째 인덱스 안에 있는 값을 보고 싶다 그러면 묶음으로 저장했던 이 hello가 저장이 되는 거예요. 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그 다음 자료의 종류 2강 여기서 이제 리스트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함께 리스트에도 또 문자열 관련 함수처럼 다양한 함수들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나누어서 다음 영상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